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우스 뒤퐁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아주 특별했던 한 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예술과 역사, 그리고 옛 전통이 가득한 아름다운 도시 파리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 저는 분주한 거리와 고풍스러운 건물, 아늑한 카페들을 지나며 걷는데 그 속에서 제 자신을 형성해온 문화와 깊은 연결고리를 느낍니다. 그런데 파리가 풍부한 역사와 언어로 유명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늘 제 익숙한 경계를 넘어선 세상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마레 지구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나서서 제가 강의를 하는 유명한 소르본 대학교로 걸어가곤 했어요. 저는 언어를 가르치는 교사로서 동양 언어를 가장 좋아합니다. 제 동료들은 제가 멀리 떨어진 나라들의 언어, 특히 한국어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웃음을 터뜨리곤 했어요. 파리의 많은 이들은 프랑스어나 때로는 영어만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우리 언어와 문화만이 배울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그들의 열정을 함께 나누지 못해 조금 쓸쓸함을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아침, 저는 대학교 근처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앉아 있었어요. 공기는 상쾌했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있었죠. 주변에서 은은하게 들려오는 대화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서 두 젊은이가 다가오는 파리의 새로운 한국 영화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한 분은 영화를 정말 빨리 보고 싶어요. 정말 흥미롭고 감동적이라고 들었거든요. 라고 말했고, 다른 한 분은 맞아요. 영화 속 음악이 너무 멋져서 마치 이야기의 일부가 된 기분이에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들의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했고, 비록 제가 한국 영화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제 안에 호기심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그들의 말을 곱씹어 보았어요. 언제나 제 마음 깊은 곳까지 감동시키는 이야기를 좋아해 왔는데, 젊은이들이 한국 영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방식이 제게 잊고 지냈던 예술과 문화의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하는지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K-팝과 한국 드라마에 대한 소문은 들어본 적 있었지만, 제게는 그저 잡지에서 스쳐 지나가는 이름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뭔가 달랐습니다. 공기 중의 설렘이 저로 하여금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게 만들었어요. 커피를 다 마시고 대학교로 걸어가던 중 저는 파리라는 도시 자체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 벽과 모퉁이마다 다채로운 포스터와 배너가 눈에 띄었어요. 그곳에는 한복을 입은 사람들의 미소 짓는 얼굴들이 그려져 있었고, 비빔밥과 매콤한 김치 같은 한국 음식의 화려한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 전통의 프랑스 예술과 요리와는 전혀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질까라고 생각했지만, 계속 걸으면서 이 신비로운 문화의 흔적을 점점 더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평생 알고 지내온 도시가 이제는 새로운 색채와 소리로 가득 차서 저를 더 많이 탐험하게 초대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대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곧바로 제 강의실로 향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배우는 것이 세상을 이해하는 열쇠라고 믿어왔고, 그런 믿음이 저를 모국어인 프랑스를 넘어 다른 언어들을 탐구하게 만들었어요. 그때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대학교 도서관에서 한국어에 관한 작은 책 한 권을 발견했는데, 그 책에는 한글, 즉 한국의 알파벳과 비밀스러운 코드처럼 풀어내고 싶은 간단한 단어들이 사진과 함께 실려 있었습니다. 그 페이지들을 넘기며 저는 마치 그 이상한 기호들 뒤에 숨은 수많은 이야기와 노래들을 상상하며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어요. 그날 오후 강의 시간에 저는 제 새로운 관심사를 학생들에게 나누었어요. 영화제와 거리에서 본 신나는 포스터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전혀 다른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본다면 어떨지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어요. 학생들의 눈은 반짝였고 몇몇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말이 그들의 마음에 닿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록 파리의 많은 이들이 오래전부터 한국을 중요치 않은 것으로 치부해왔다 하더라도 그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 작은 호기심의 씨앗이 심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날 저는 희망의 기분을 안고 강의실을 나섰습니다. 제가 곧 긴 여정을 시작하게 될 것을 알았어요. 많은 이들이 무시했던 문화를 배우기 위한 여정 말입니다. 파리의 거리를 다시 걸으며 제 머릿속은 한국 영화, 음악, 음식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찼습니다. 마치 새로운 이야기 속으로 발을 내딛는 기분이었고 그 이야기는 놀라움과 모험으로 가득 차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열린 마음을 유지하고 발견한 모든 것을 기꺼이 나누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것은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자랑스럽고 오래된 도시 파리에서도 언제나 새로운 무언가, 신나는 무언가를 받아들일 공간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탐구함으로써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예술과 음악, 그리고 제 시각을 바꿀 수 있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가득한 새로운 세계에 마음을 열게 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니 저의 여정은 이곳 파리의 조용하면서도 생기 넘치는 거리에서 시작됩니다. 한때 단순한 아이디어가 열정으로 성장한 이 이야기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한국에 대해 더 알아가고 새로운 언어가 어떻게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지 함께 발견해 보시지 않겠어요? 함께 하시면서 이 탐험의 길이 어디로 이어질지 지켜봐 주세요. 저는 제 주변에서 아주 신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파리의 거리를 걸으며 한국의 흔적이 점점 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마치 제가 알고 있던 도시에 새로운 색이 더해진 느낌이었습니다. 건물에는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지하철에서는 전단지가 배포되었으며 디지털 전광판에는 한복을 입은 미소 가득한 얼굴들이 나타났습니다.
비빔밥이나 매콤한 김치 같은 맛있는 한국 음식의 이미지도 여기저기서 보였어요. 처음에는 왜 지금 한국 얘기가 이렇게 많지? 라며 약간 혼란스러웠지만 곧 그 혼란이 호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 갑작스런 관심에 대해 친구들과 동료들에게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웃으며 한국은 그냥 유행일 뿐이라며 크게 신경 쓸 만한 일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들은 옛 영화, 고전 프랑스 미술, 그리고 우리 문화의 영원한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도 제 마음 한켠에서는 계속 한국에 대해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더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저녁, 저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열린 소규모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 모임의 방은 따뜻하고 친근했으며 많은 젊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 드라마와 K-팝 음악에 대해 신나게 이야기했답니다. 한 분이 한국 드라마는 저를 용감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의심으로 시작해도 마음을 바꾸고 진정한 우정을 찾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읽었던 이야기들과 본 영화들을 떠올리며 이것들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다른 삶의 방식과 감정을 엿볼 수 있는 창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한 젊은 학생인 루나는 분이 다가와서 디퐁 교수님, 제가 교수님께서 집중해서 듣는 걸 봤어요. 교수님도 한국 문화가 좋으신가요? 라고 물으셨어요. 저는 웃으며 저는 이제 막 시작한 단계예요. 한국의 예술, 음악, 그리고 언어 속에서 아름다움을 보고 있답니다. 그래서 더 알고 싶어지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룻의 눈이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고 저희는 좋아하는 드라마와 멋진 K-팝 리듬에 대해 오랜 시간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새로운 것에 대해 누군가와 강한 연결고리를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책상에 앉아 한국어에 관한 작은 책을 펼쳤습니다. 한글 문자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공부했어요. 처음에는 마치 비밀 코드처럼 느껴졌습니다. 각 문자가 저마다의 모양과 소리를 지니고 있었고, 저는 그것들을 반복해서 써보았습니다. 펜을 한 번 한 번 움직일 때마다 마치 새로운 세계로 통하는 숨겨진 문을 여는 기분이었어요. 이 문자들로 쓸 수 있는 수많은 이야기와 노래, 시들이 상상되면서 한국 문화가 얼마나 풍부하고 생동감 넘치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대학교로 걸어가던 중 저는 도시의 변화가 더욱 뚜렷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평소 자주 가던 카페 근처의 한 가게에서는 한국 음식 축제를 광고하는 큰 간판을 내걸었어요. 간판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물 한 그릇과 다채로운 김치가 담긴 접시를 즐겁게 먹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제 마음은 한층 더 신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지금껏 몰랐던 축제에 초대받은 듯한 기분이었어요.
점심시간에 저는 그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주인 할아버지께서 한국 음식, 음악, 예술의 최고를 기념하는 축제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작게 떡볶이 한 입을 권해주셨는데 그 떡볶이는 부드럽고 쫄깃하면서 매콤하고 살짝 달콤한 맛이었어요. 한 입 먹을 때마다 제 감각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루가 저물 무렵 저는 온통 신남과 호기심으로 가득 찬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디를 가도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한국에 대한 관심의 증거가 보였고, 저는 세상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넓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전통과 현대 트렌드는 단순히 흥미로운 것을 넘어 살아 숨쉬며 에너지로 넘쳤습니다. 마치 제가 비밀스러운 모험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점점 이 새로운 호기심을 품게 되었고, 저는 그 물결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탐험하며 그 속에서 발견한 모든 것을 학생들과 친구들에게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 여정은 도전으로 가득 찰 것임을 알면서도 제 마음은 이미 열려 있었고, 이 모험이 제 인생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렇게 제 한국 문화에 대한 여정은 계속되었습니다. 매일 새로운 발견, 새로운 맛, 그리고 새로운 이야기가 제게 다가왔어요. 저는 더 이상 파리의 한 교수가 아니라 탐험가이자 배움의 동반자, 그리고 제 마음을 사로잡은 문화의 친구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어느 맑은 봄날, 제 인생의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저는 중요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설렘과 함께 잠에서 깨어났어요. 하늘은 맑고 파랗았으며 부드러운 산들바람은 전에 한 번도 맡아본 적 없는 향신료와 달콤한 향이 섞인 새로운 냄새를 실어 나르더라고요. 오늘이 파리에서 열리는 대규모 한국 문화제의 날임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른 아침 공원에 도착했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다채로운 색상이었어요. 선명한 빨강, 파랑, 노랑의 배너들이 나무에 걸려 있었고 전통 한복을 입은 미소 가득한 얼굴이 그려진 큰 포스터들이 모든 벽을 장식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음악의 소리가 공중에 떠다니며 제 심장을 호기심과 흥분으로 더욱 빠르게 뛰게 했어요. 공원을 걸으며 여러 무대와 음식 부스 주변에 모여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어요. 어린 학생들의 작은 모임, 가족들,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까지 모두 서로 웃으며 이야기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행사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조금 긴장도 되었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배우고 체험하고 싶은 깊은 열망을 느꼈습니다. 저는 유명한 한국 가수가 공연할 예정인 메인 무대 근처에서 좋은 자리를 찾았습니다. 무대는 넓고 전통 한국 예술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어요. 불빛이 어두워지고 음악이 시작되자 마치 마법 같은 세계로 발을 들여놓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가수는 따뜻한 눈빛과 강력한 목소리로 공연을 시작하셨는데 그녀가 부르는 한음 한음이 공기를 희망과 에너지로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저는 주위를 둘러보며 관중들이 음악에 의해 하나로 뭉쳐진 모습을 보았어요. 마치 음악이 우리에게 의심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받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동안 궁금해왔던 문화와 강한 연결감을 느꼈습니다. 이전의 모든 의심이 흥분과 존경으로 사라지고 있음을 깨달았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박수를 치며 손과 발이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가수의 공연은 제게 그날의 클라이맥스였어요. 저는 음악을 제 마음 깊이 느꼈고 진정으로 특별한 것을 찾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저는 몇몇 음식 부스를 방문할 기회를 가졌어요. 김치가 매콤한 양념과 채소, 밥이 어우러진 뜨끈한 비빔밥 한 그릇을 맛보았는데 한입 한입마다 새로운 맛의 폭발을 경험하며 왜 많은 사람들이 한국 음식을 사랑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친절한 판매자와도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분은 재료와 요리의 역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그의 따뜻한 미소 덕분에 저는 환영받는 느낌과 함께 행사에 온전히 참여하고 있다는 감정을 받았습니다. 공원을 걸어 돌아가면서 저는 기쁨과 경이로움이 가득한 얼굴들을 보았습니다. 몇몇 새로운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도 어떻게 한국 문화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들은 음악, 음식, 그리고 이야기들이 제 마음을 바꿨던 것처럼 그들의 마음도 바꾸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날 축제는 단순한 한국 문화의 축하를 넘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것, 신나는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꼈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언제나 열린 마음과 가슴으로 새로운 경험과 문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저는 제 마음이 가장 극적으로 변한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날은 선선한 가을 저녁이었는데 라틴 쿼터에 있는 작은 극장에서 유명한 한국 드라마의 라이브 공연에 초대받았었어요. 이 공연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변화와 이해의 여정이라는 말을 들었기에 그날 밤 한국과 제 자신에 대해 어떤 깨달음을 얻을지 기대와 긴장이 뒤섞인 마음으로 극장으로 걸어갔습니다. 극장 안은 은은한 따뜻한 빛으로 어둡게 조명이 되어 있었고 무대는 소박하면서도 아름다운 장식들로 꾸며져 있었어요.
멀리 보이는 산과 잔잔한 강을 그린 배경 화면이 있었고, 극장 좌석에는 온갖 연령대의 사람들이 앉아 각자의 기대에 찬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 공연 시작을 기다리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공연은 천천히 시작되었어요. 배우들이 무대에 등장해 부드럽고 또렷한 목소리로 대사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는 한때 다른 문화를 깔보던 한 남자에 관한 것이었는데, 특히 한국 문화까지도 무시했던 사람이 주인공이었어요. 초반에 그 남자는 자신의 삶의 방식만이 옳다고 믿었고, 다른 문화는 너무 낯설고 다르다고 생각하는 모습을 배우가 연기했었습니다. 그 단순한 대화 속에 무거운 의미가 담겨 있었고, 저는 세상에 벌어졌던 수많은 오해들을 생각하며 살짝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공연의 분위기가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주인공 역할을 맡은 배우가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 남자가 기차를 타고 창밖을 바라보며 넓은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내는 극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조명이 밝아지며 배경은 서울의 분주한 거리로 바뀌었고 네온사인과 북적이는 시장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 에너지와 흥분을 거의 제 몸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그 주인공이 한복을 입은 소박한 한국 여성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녀는 단정한 한복을 입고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나라, 역사, 그리고 전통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 배우의 얼굴이 고집스러움에서 놀라움으로 서서히 바뀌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그리고 한 강렬한 순간 그 남자가 어떻게 한 나라가 이렇게 생동감과 아름다움으로 가득할 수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마치 제 마음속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처럼 느껴졌고, 저는 장면이 펼쳐지는 동안 눈물이 맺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연은 주인공이 새로운 경험에 압도되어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는 극적인 장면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 맛있는 한국 음식, 그리고 서울 거리를 채운 아름다운 음악 덕분에 자신의 의심과 편견이 씻겨 내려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제 자신의 비밀스러운 진실처럼 다가왔습니다. 배우의 연기는 너무나 진실되어서 저는 그의 여정에 강하게 공감할 수밖에 없었어요. 조용히 박수를 치며 주변 사람들도 눈물을 닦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감동적인 장면 후 공연은 희망찬 결말로 향했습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방식을 바꾸고 한국의 멋진 문화를 다른 이들과 나누겠다고 약속했어요. 배우들이 인사드리자 방 안은 따뜻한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을 곱씹으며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이 공연이 단순한 연극 이상의 의미, 즉 서로의 다름을 넘어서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라는 외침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극장을 나서면서 저는 제 자신이 변한 것을 느꼈습니다.
공연 속 말과 이미지들이 아름다운 노래처럼 제 머릿속에서 계속 울려 퍼졌고, 한국 문화에 대한 제 감정이 한층 더 깊어졌음을 확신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조용한 파리의 거리를 걸으며 희망과 결의를 느꼈어요. 저는 더 이상 단순한 교사나 구경꾼이 아니라 이해와 수용, 사랑의 큰 여정의 일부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자신에게 앞으로도 계속 탐구하고 배워나가며 배운 것을 만나는 모든 사람과 나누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때로는 변화가 한순간의 진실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에게 그 순간은 바로 그 작은 극장의 무대 위에서 찾아왔습니다. 그 경험은 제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모든 문화에는 그 자체의 보물이 숨어 있어 언제든지 발견되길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잊을 수 없는 극장에서의 밤 이후 제 안에 새로운 에너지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제 새로운 감정을 꼭 나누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깊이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파리의 한 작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되는 특별한 한국어 및 문화 수업에 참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건 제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이었기에 설렘과 함께 약간의 긴장감도 느꼈습니다. 첫 수업 날, 저는 한국 미술 포스터와 한국의 풍경 사진들이 가득한 밝고 소박한 강의실로 들어갔습니다. 젊은 학생들, 선생님들, 심지어 부모님들도 계셨고 모두 배우려는 열의가 넘쳤어요. 저는 앞쪽에 자리를 잡고 선생님 이 선생님께서 자기 소개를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그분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 덕분에 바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이 선생님께서는 먼저 한국에 관한 짧은 영상을 보여주셨어요. 저는 서울의 분주한 거리, 평화로운 시골, 고대 궁궐, 그리고 맛있는 식사를 나누며 웃고 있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영상은 색채와 생명력이 넘쳤고 마치 파리를 벗어나지 않고도 한국을 방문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 순간 이 수업이 앞으로 펼쳐질 많은 새로운 모험의 시작임을 확신했습니다. 수업 시간 동안 우리는 한국어의 기초 단어들을 배웠습니다. 저는 종이에 한글을 쓰며 연습했어요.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졌지만 소리와 글자를 반복하다 보니 점차 패턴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간단한 단어들을 큰 소리로 말해보기도 했는데 몇몇 소리를 섞어 말하다 스스로 웃음을 터뜨렸던 기억이 납니다. 다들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마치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는 기분이 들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에는 다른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자주 머물렀습니다. 저는 K-팝 음악을 좋아하는 다정한 소피라는 여자분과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는 줄리엔이라는 남자분을 만났어요. 우리는 영상에서 본 것들과 배운 것들에 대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저는 극장에서 본 멋진 공연과 그 공연이 제게 다른 문화에 대해 시각을 바꿔준 경험을 이야기했는데, 그분들도 한국 음악과 음식을 처음 접했을 때 같은 감정을 느꼈다고 고개를 끄덕이며 들으셨어요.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이 선생님께서 저희를 작은 한국 요리 워크숍에 초대하셨습니다. 한국 음식을 요리한다는 생각에 저의 배는 설렘으로 가득 찼어요. 워크숍에서는 비빔밥과 떡볶이 같은 간단한 요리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주방에는 향신료, 신선한 채소, 그리고 감칠맛 나는 소스 냄새가 가득했어요. 저는 냄비를 조심스레 저으면서 모든 재료가 잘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모두가 자리에 앉아 음식을 즐길 때마다 음식이 사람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저는 이 새로운 문화와의 유대감이 점점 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단지 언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 예술, 그리고 일상생활에 대해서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한때 작게만 느꼈던 호기심이 깊은 감탄으로 변해갔습니다. 저는 한국에 관한 간단한 책들을 읽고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하며 산책할 때마다 한국 음악을 듣는 습관도 들이게 되었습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저는 수업에서 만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근처 카페에서 작은 모임을 가졌습니다. 모두가 각자 가장 좋아하는 한국 문화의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며 한국어 배우다가 실수했던 일들을 웃고 넘기며 서로 응원하기로 약속했어요. 그 순간 전에는 느껴본 적 없던 따뜻한 우정과 소속감이 제 마음을 채웠습니다. 마치 우리 공통의 관심사가 우리 마음 사이에 다리를 놓아 서로를 아름답게 이어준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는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며 앞으로 배울 모든 새로운 것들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이 여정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니 더욱 뜻깊게 느껴졌습니다. 매일 새로운 도전과 승리가 있었고 그 모든 배움이 한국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깊게 해주었습니다. 저의 여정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우정과 창의력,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는 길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약속과 희망이 가득한 시기예요. 제 한국 문화 여정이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까지 변화시키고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업과 축제, 모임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배웠기에 이 모든 것을 세상과 나눌 때가 되었다고 느꼈어요. 다른 문화를 배우는 것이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는 것만큼이나 신나는 일이라는 걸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었거든요. 어느 화창한 날, 저는 파리의 한 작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특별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한국 문화 수업에서 만난 친구들, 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지역 가족들까지 초대했어요. 코리아 데이라는 행사를 계획해서 한국의 음식, 음악, 예술, 언어를 함께 축하하기로 했습니다. 다채로운 배너를 걸고 부스를 설치하며 즐거운 활동들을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답니다.
심지어 모두에게 따뜻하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몇몇 한국어 단어들도 미리 연습해 보았어요. 코리아 데이 당일 아침, 커뮤니티 센터는 에너지로 활기가 넘쳤습니다. 문을 통과할 때 긴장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어요. 방은 유명한 한국의 명소들이 그려진 밝은 포스터로 꾸며져 있었고, 전통 한국 음악이 부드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비빔밥, 떡볶이, 그리고 호떡이라는 특별한 디저트 같은 맛있는 한국 요리 샘플이 준비된 테이블들이 보였어요. 신선한 음식 냄새와 달콤한 향신료가 어우러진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워 제 배가 꼬르륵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입구에서 안녕하세요라고 반갑게 인사드렸습니다. 한국어로 인사드리자 많은 분들이 미소를 지으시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순간은 작지만 강력한 의미가 있었고 우리 모두가 배우고 나누려는 의지로 연결되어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방문객들을 이끌며 각 장식의 의미와 각 요리의 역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축제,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사람들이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점점 더 관심을 보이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님들이 작은 카드에 한글을 써보는 체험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저는 어린이 그룹에게 큰 화이트보드에 천천히 한글 기초 문자를 그려주며 도와드렸습니다. 우리말의 글자와는 얼마나 다르고 재미있는지 보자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아이들은 웃으며 소리를 따라했고 서로 실수도 하며 함께 웃는 모습이 참 즐거웠습니다. 그 후 저는 친구 몇 분과 함께 짧은 한국시를 낭송하고 간단한 한국 노래를 부르는 작은 공연도 준비했습니다. 그분들의 맑고 감정이 가득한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고 모두가 잠시 멈춰서서 들었습니다. 저도 함께 박수를 치며 다른 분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했어요. 비록 공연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기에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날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 중 하나는 제가 제 자신의 여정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였습니다. 한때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것에 대해 의심을 가졌던 제가 한국에 대해 더 많이 배우면서 마음과 생각이 서서히 열렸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축제, 음식, 언어, 그리고 이 여정 속에서 쌓인 우정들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때로는 시간을 들여 탐험하고 이해하면 처음의 생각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며 여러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해 주시는 모습을 보았어요. 하루가 끝나갈 무렵 커뮤니티 센터는 웃음과 담소, 그리고 따뜻한 소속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코리아 데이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우리 삶과 문화를 잇는 다리임을 깨달았습니다. 배우고 나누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고 어느 누구라도 그들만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장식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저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오늘 하루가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배움과 나눔의 모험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알았어요. 한국 문화와 함께한 제 여정은 저를 변하게 했고 앞으로 어디로 이어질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희망 가득한 마음과 굳은 결심으로 저는 집으로 걸어가며 미래와 아직 맺어질 모든 인연들을 생각했습니다.